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. 다니엘 12장 10절 말씀입니다. 교회는 보이는 원수 그리고 보이지 않는 원수와 대항하여 싸워야 하며 또 앞으로도 싸울 것입니다. 사탄의 인간 대리자들이 이 땅에 있습니다. 사람들이 동맹하여 만군의 주를 대적합니다. 그리스도께서 속죄소에서 중보를 마치고 보응의 두루마기를 입으실 때까지 이 동맹은 계속될 것입니다. 사탄의 대리자들은 각 도시에서 하나님의 율법에 반대하는 당파를 분주히 조직하고 있습니다. 성도라고 떠벌리는 자와 불신자라고 주장하는 자들이 이들과 손잡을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보여주시면서 자기 백성으로 반대와 분노의 폭풍에 대비할 수 있게 하십니다. 앞일에 대해 경고받은 자들은 다가오는 폭풍을 태평하게 앉아 기다리면서 주님께서 신실한 자기 백성을 환난에서 보호하실 거라고 스스로 위로해서는 안 됩니다. 지금은 하찮은 일에 정신 팔려 있을 때가 결코 아닙니다. 현재 일요일 운동은 암암리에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. 지도자들은 문제의 진상을 숨기고 있습니다. 그 운동에 가담한 사람 중에는 그 흐름이 어디로 향하는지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많습니다. 그것은 공개적으로는 부드럽고 기독교적이지만 본색을 드러내면 용의 정신이 나타날 것입니다. 위협하고 있는 이 위험을 막기 위해 모든 힘을 쏟는 게 우리의 의무입니다. 제7일을 거룩히 지킨다는 이유로 하나님의 백성이 박해의 손길을 느낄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. 때와 법을 바꾸려 했고 하나님의 백성을 늘 억압했던 불법의 사람이 주일의 첫째 날 준수를 강요하는 법률을 만들 것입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그분을 위하여 굳게 설 것입니다. 주님께서는 그들을 위하여 마침내 역사하시고 자신이 신들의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보여주실 것입니다.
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, 어떠한 시련과 박해의 바람이 불어올지라도 끝까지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을 따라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.